이천십육 년 정부에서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을 실시하였는데요. 사업 대상지 선정 결과 충북에서 유일하게 선정된 영동군. 여러 마을 중 영동의 대표적인 달동네였던 부용리가 새뜰마을 사업지로 선정되었고, 그 후 도시재생 사업으로 다양한 거점시설이 들어서며 부용리는 우수 사례지로 선정될 정도로 활기를 되찾았다. 그동안 부용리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부용 새뜰마을 주민협의체 사무장을 거쳐 현재 담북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사무장을 맡고 있는 김태형이라고 합니다. 저희 부용 새뜰마을은 이천십육 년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으로 현재까지 영동의 새뜰마을이 선정된 것 중 유일하게 농촌형이 아닌 도시형으로 선정된 도시형 새뜰마을입니다. 이천십육 년 새뜰마을이 선정된 후 부용리는 많은 변화들이 생겨났습니다. 경사로 정비공사, 도로 확포장공사, 빈집정비, 경사로 데크공사, 씨씨티비 설치, 주택정비공사 등 다양한 주민 맞춤형 사업과 소통과 공감 기반의 주민 역량 사업이 마을 주민들의 행복지수 등을 높여주었고, 약 팔십여 명의 마을 주민들이 참여하여 각 교육을 수료하여 더 나아가 자격증 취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소외되고 낙후된 부용리 마을에 희망과 활력을 불어넣어 행복하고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어준 새뜰마을 사업은 이천이십 년까지 약 오 년여간 진행되어 왔으며, 다양한 교육을 통해 삶의 만족도 향상과 인구 유입, 일자리 창출까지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었습니다. 변화하는 마을의 모습을 주민들이 서로 공유하며 주민협의체를 구성하였고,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에 노력하였습니다. 주민협의체에서 주민 스스로 지속가능한 국토교통부형 사회적 협동조합을 인가를 받고 담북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담북 사회적 협동조합은 지역 발전에 자주적, 자립적, 자치적으로 주민이 주도하는 도시재생을 위한 시설 위탁 운영 사업과 집수리 및 보수 용역 사업, 목공예품 판매 사업 등 수익 활동을 통해 도시재생 사업 전개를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탁 운영 사업으로 애견복합 문화 공간인 플레이그라운드와 나무 냄새가 가득한 목공방, 담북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애견 복합문화공간 플레이그라운드는 특별한 준비 없이 방문해도 반려견과 힐링하기 좋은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애견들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운동장, 신나게 뛰어놀고 흙먼지가 묻은 반려견을 씻길 수 있는 셀프 목욕장, 마음 편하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애견 호텔 등이 있습니다. 셀프 목욕 시설 이용 시 사용하던 샴푸, 수건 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애견 호텔과 셀프 목욕장은 예약제로 진행이 됩니다. 카페 일 층과 이 층은 공간 분리가 되어 있으며 음료 가격은 일반 카페보다 저렴하고 애견 없이도 와서 음료를 드실 수 있는 애견 동반 카페입니다. 또한 플레이그라운드는 반려동물 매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평소 접해보기 힘든 반려동물 분야의 전문가, 반려동물 훈련사, 미용사, 직업체험 프로그램과 반려견과 함께하는 기본 훈련 및 어질리티 체험과 그루밍 체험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담뿍 공방은 주민들이 모여서 만든 목공방입니다. 목재라는 소재 자체가 손이 닿으면 닿을수록 제품의 퀄리티는 점점 올라갑니다. 여러 번 다듬고 한 번 더 마감하는 작업자의 장인 정신이 완벽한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이곳 담뿍 공방에서는 주민들 스스로가 직접 재단부터 완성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용 새뜰마을은 우수 사례지로 선정되어 타 지역에서 선진지 견학지로 찾아오며 영동군 새뜰마을 사업 첫 번째 주자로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는 등 지역을 위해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주민들과 담뿍 사회적 협동조합, 영동군 지역활성화센터, 더 나아가 영동군까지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성장하는 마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